먼저 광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과 또 이 예배를 위해서 준비해 주신 모든 분들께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나가시는 이쪽에 로비에 이제 <clears throat> 다과가 좀 준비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가지 마시고 다과하시면서 좀 교제하시면 좋겠고요. 제가 이렇게 항상 연합기도회 때 보면 교회들끼리 모여서 이렇게, 그죠? <laughs> 교회 성도들 각자 아는 분들끼리 모여서 다과를 해요. 근데 우리 주일날도 하지 않습니까? 주일날은 뭐 여기까지 와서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조금씩 안면도 있고 그런 분도 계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소원하기는 오늘 모르는 분 세 분 찾아가서 인사하고 잠깐 교제도 하고 예배도 같이 기도 제목도 나누고 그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역시 저는 이렇게 은사가 없어요. 뭔가 <laughs> 축복합니다. 사람들이 별로 이렇게 안 하는데 한 번 더 제가 여쭐게요. 우리 끝나고 나서 여러 교회 섞여서 좀 교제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 시간에 우리 삶의 교회 임재량 목사님 나오셔서 축도해 주시겠습니다.
여러분 평화 가운데 세상으로 나가십시오. 용기를 가지고 선한 것을 붙잡고 누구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마음이 약한 자들에게 용기를 주고 연약한 자들의 힘이 되고 고통 가운데 있는 자들을 도우며 모든 사람들을 존경하고 성령이 주신 능력 가운데 기쁨으로 주님을 사랑하며 섬기십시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에 함께하심이 주님, 내가 주의 말씀 듣고 순종하고 싶습니다. 그렇게 주님 앞에 가난한 심령으로 기도하며 삶의 자리로 다시 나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위해 그 가정과 자녀와 일터 섬기는 모든 교회 위에 늘 같이 계실지어다. 아멘.